제목을 우리 따라서 하겠습니다. 제목이 길어요. 네 손을 내밀어 그꼬리를 잡으라. 네 손을 품에 넣으라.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인도하여 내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도록 부름받는 사명을 주시는 과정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광야에서 사십 년간 양을 치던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라는 엄중한 사명을 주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자신의 무능력함과 비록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받는다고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믿지 않고 자신의 리더십을 인정해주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을 보낸 하나님까지도 믿지 않으니 어떻게 내가 그 큰 일을 할 수 있겠느냐고 하나님께 반문합니다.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대답하여 가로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하나님은 저에게 말씀하시고 내가 너를 보낼 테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 가나안 땅으로, 약속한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들은 나를 믿지 않고 또 하나님이 내게 나타났다는 사실조차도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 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반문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고 질문합니다. 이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지팡이니이다. 지팡이입니다. 보기에도 초라하고 보기에도 흔한 지팡이입니다. 낡고 이리저리 때묻고 망가진 막대기 한 조각일 뿐입니다. 광야에 벌어져 있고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는 막대기 한 조각일 뿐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누구라도 이 광야에서 주울 수 있는 흔하디 흔한 막대기 한 조각입니다. 작고 연약하고 쓸모없고 용도도 별로 없는 막대기 한 조각입니다. 이렇듯 모세는 지팡이를 하나님께 내보이면서 지팡이뿐이니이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팡이를 보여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름 앞에 서 있는 모세 자신의 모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호렙산 정상에 타오르는 가시덤불 불길 옆에서 모세에게 찾아와 주셔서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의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모세는 지팡이처럼 이리도 처참하고 연약한 나의 모습이 지팡이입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모세의 지팡이는 단순히 지팡이가 아니라 자신의 실존 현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빚덩이 시절에 강물에 떼내려졌던 존재였던 모세. 그러나 천신만고 끝에 자기의 의지와 노력이 아니고 남의 의지와 노력으로 강에서 건져냄을 받고 이름도 건져냄을 받았다는 뜻의 모세라고 자기 부모가 져주지 않은 이름, 바로의 공주의 이름으로 공주가 져준 이름을 가진 모세. 버려진 존재임에도 운이 좋게 애굽의 황실에서 자라난 모세. 애굽의 문물을 배우고 애굽의 학술을 배우고 나름대로 야망과 꿈을 간직했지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면서 광야로 도망쳐서 살인자의 모습으로 숨겨 지낸 사십 년간의 광야에서 목동으로 지낸 모세. 광야에 널려져 있는 마른 막대기 같은 자신을 회상하면서 모세는 지팡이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라고 부르시지만 나는 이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 앞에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고 작고 초라한 것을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항변하고 있습니다. 부르려면 좀 더 금막대기 같은 때 부르시지, 부르려면 애굽의 학술과 문물이 충중할 때 부르시지, 부르실 때 오히려 혈기방장한 그때 부르시지, 꿈도 사라지고 힘도 사라지고 앞도 보이지 않는 이 나이에 나를 부르시다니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는 지팡이를 하나님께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이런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이런 모세의 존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모세가 손에 든 것이 지팡이라고 말했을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삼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것을 땅에 던지라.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모세가 손에 든 것이 마른 막대기, 생명 없는 지팡이라고 말했는데 땅에 던지니까 생명 있는 존재 뱀으로 바뀝니다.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고 한 것은 무엇을 얘기할까요? 그것은 버림이고 벗어남을 상징합니다. 무엇을 버리고 무엇으로부터 벗어나라는 것입니까? 이 막대기 안에 드리워진 나의 못난 자아감과 존재감, 그리고 생각하기도 싫은 과거의 일들, 이그러진 자화상, 이 모두를 하나님 앞에서 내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지팡이 같은 너의 존재를 내 앞에서 던져버려라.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너의 자화상을 내 앞에서 던져라. 광야 생활 사십 년에 지치고 꿈도 잃어버리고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무기력감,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무능력감으로 한탄하는 자신의 모습을 던져버리고 벗어나라고 말합니다. 새로운 사명 앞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던져버리고 새롭게 되라고 말씀합니다. 던져버릴 때에 생명체가 됩니다. 던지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다면 아직까지는 마른 막대기에 불과하지만 마른 막대기 같은 존재일지라도 벗을 것을 버리고 던질 것을 던지면서 하나님 앞에 새롭게 나가면 생명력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지팡이는 말라빠진 생명 없는 막대기입니다. 이 말라빠진 생명 없는 막대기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버림, 그리고 던져버림이 꿈틀거리는 생명체 뱀으로 바뀌게 됩니다. 내 손에 있으면 생명력이 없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자아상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생명력이 없지만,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내가 던질 것을 던지고 버려버릴 것을 버려버리면 하늘의 위로와 생명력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것입니다. 생명 없는 존재인 막대기가 생명체로 바뀌더니 뱀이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잡으니 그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말라빠진 막대기를 하나님 말씀 따라 던졌을 때 막대기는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모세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는 모세가 목자들이 양을 칠 때 흔히 가지고 있는 나무 막대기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지팡이를 통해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키는 권능을 나타내셨고, 애굽의 뱀을 잡아먹는 능력의 뱀으로 만드셨고, 반석에서 샘물이 나오게 하셨고, 홍해를 가르는 지팡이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 같은 인생을 쓰십니다. 하나님은 생명력 없는 존재 같은 우리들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이 부르시는 부름 앞에 내 가지고 있는 자화상을 버릴 것인가 가지고 있을 것인가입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땅에 던져버리자 마른 막대기가 뱀이 되었습니다.
왜 뱀이 되었습니까? 다른 동물은 아니고 왜 뱀이 되었습니까? 뱀은 고대 이집트의 권력의 상징입니다. 투탕카툼의 그 이마에 코브라 머리가 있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다. 뱀 중에도 아마도 코브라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뱀 중에 뱀입니다. 왜 코브라를 숭상하는가? 뭘 여러 가지 이유 있겠지만 다른 뱀들은 다 기어가지만 코브라는 서갑니다. 다른 뱀들은 다 땅을 배로 기어가지만 코브라만은 우뚝 섭니다. 그래서 고대 이집트에서는 코브라를 숭배합니다. 코브라 뱀은 권력과 힘을 상징합니다. 잡았더니 뱀이 되는데 그 뱀을 머리를 잡으라고 말씀합니다. 아니, 꼬리를 잡으라고 말씀합니다. 상식적으로는 머리를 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꼬리를 잡으라고 말합니다. 코브라는 뱀을 상징합니다. 아, 코브라의 뱀은 권력을 상징하고 힘을 상징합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나이 팔십의 모세의 마음속에 아직도 뱀의 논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힘의 논리를 갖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해야 돼. 아니야, 난 힘이 다 없구나. 아무것도 할 수 없네. 좀 더 무엇을 지니고 있으면 했을 텐데, 이만하면 한번 해볼 수 있을 텐데, 아, 나는 힘이 없어 할 수 없구나. 뱀은 권력과 힘을 상징하는데 아직도 모세의 마음에는 힘 갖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 전능하신 그를 믿는 믿음이 아니라 세상의 힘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 내 힘으로 무엇을 이루고 싶은 생각, 이것이 뱀으로 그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뜻밖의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말합니다. 꼬리를 잡으면 위험합니다. 뱀은 머리를 잡는 것이지, 악어도 머리를 잡는 것이지. 저는 동물 채널을 자주 보니까 잡지는 못하지만 어떻게 잡는 방법은 알 수 있겠더라고요. 악어 같은 것도 여러 사람이 다 달려들더니 가장 먼저 길쭉한 입을 누르고, 그리고 까만 천을 눈에다 덮어서 꼼짝 못하게 하고 테이프로 입을 둘둘둘 말면 정복입니다. 뱀도 머리를 꽉 누르고 나면 꼼짝 못합니다. 아무리 큰 아나콘다 같은 큰 뱀도 그냥 머리를 눌러버리면 뱀 힘은 상실합니다. 그런데 꼬리를 잡으면 뱀은 힘이 있기 때문에 그냥 도리쳐서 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모세에게 머리를 누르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꼬리를 잡으라고 하셨을까?
모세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뼈가 굵은 사람입니다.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수없이 많은 뱀을 보았습니다. 상식적으로 뱀을 잡을 때는 목 부분을 잡아야지 꼬리를 잡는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고 물리는 일이고 죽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머리가 아니고 꼬리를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우리의 갈등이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내 상식에는, 내 경험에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어리석게 보이는 방법으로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내 생각에는 이런 방법을 쓰고 싶은데 성경을 보면 정반대의 방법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갈등이 있습니다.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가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리를 가는 것도 힘든데 십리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 생각과 판단으로는 십리 가는 건 어리석은 일입니다. 성경은 오리 가고 싶으면 십리를 같이 가주라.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을 주라. 겉옷 주는 것도 아까운데 어찌 속옷까지 줄 수 있겠는가? 원수가 주리면 먹이우라. 원수를 한 대 때려도 부족한데 그에게 먹이라고 하시다니. 범사에 감사하라. 원망불평 투성인데 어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일상생활은 하지 아니하고 기도만 한단 말인가? 성경을 보면 내 경험과 생각과 판단과 다르게 마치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하는 명령처럼 우리에게 요구하는 헌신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위험해도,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어리석어 보여도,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답답해 보여도 그 방법대로 행할 때에 바로 지팡이가 되는 역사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순종은 내 생각을 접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 생각대로 성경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성경을 보는 것입니다. 온전한 헌신은 용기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헌신은 희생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꼬리를 잡으면 죽을 수도 있겠구나. 꼬리를 잡으면 내가 손해볼 수 있겠구나. 꼬리를 잡으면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불안감과 두려움이 분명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믿음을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순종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사람이 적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헌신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머리를 잡고 싶은데 하나님은 꼬리를 잡으라고 하시니 여기에 나의 갈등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뱀의 꼬리를 잡습니다. 그 순간 뱀이 지팡이에 되어서 그의 손 안에 있게 됩니다. 모세는 놀랍고 신비로운 체험을 합니다. 모세가 뱀의 꼬리를 잡았을 때에 다시 뱀이 지팡이로 변하여 모세 손에 쥐어진 것처럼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나가기만 하면 뱀의 상징인 사단과 세상 뱀을 숭상하는 애굽왕 바로가 모세 손에 붙잡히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귀한 식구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내 손에 든 것이 무엇인가? 마른 막대기도 못한 나의 자아를 발견하고 내던져야 합니다. 잘못된 생각, 패배주의, 무기력, 열등감 던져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손을 내밀어 꼬리를 잡아야 합니다. 온전한 헌신, 그리고 죽음을 불사한 정말 뜨거운 간절한 마음이 사단 권세 세상신을 이기고 우리 손안의 주의 역사를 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 절에 보니 모세가 그 아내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다고 말했습니다. 지팡이는 변함이 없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까 그 지팡이는 하나님 지팡이가 되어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지금 내가 누구와 함께 하고 있느냐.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순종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모세에게 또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 손에 문둥병이 발하여 눈같이 흰지라. 칠 절. 가라사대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손이 여상하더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지팡이를 던지고 그리고 뱀이 됐던 그 지팡이를 다시 잡아서 꼬리를 잡아서 다시 지팡이가 되어 자기 손 안에 있게 하신 기적을 보여주셨는데 두 번째 표적을 말씀하십니다. 자, 모세야, 네 손을 품에 넣어봐라. 그리고 빼봐라. 뺐더니 손에 심한 문둥병이 발생했습니다. 깜짝 놀랍니다. 다시 손을 넣어보라고 말합니다. 품에 넣었더니 다시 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빼봤더니 온전한 정상적인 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왜 이런 표징을 보일까? 문둥병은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치명성과 혐오성과 전염성으로 인해서 고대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질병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요즘 우리 미국의 그 에볼라 때문에 참 이 걱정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 아침 새벽기도 마치고 우리 새벽기도 식구들 맥카페 갔더니 씨엔엔에서 그 나이로비아에서 왔던 환자가 접촉한 사람들을 도, 화면으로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러니까 도, 그래픽을 만들어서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근데 또 그 사람들이 또 접촉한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많겠어요. 야, 그걸 보여주니까 야, 이거 참 안전지대 없구나.
모세가 손에 문둥병이 걸린 것, 아마 당시 에볼라보다 더 무서운 질병입니다. 치명성, 그리고 그 병에 걸린 혐오성, 그리고 전염성이 빠름으로 인해서 당시 사람들은 가장 무서워하는 질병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러한 문둥병을 손에 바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손을 품에 넣으니까 낫게 하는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만이 삶과 죽음, 정결과 부정, 회복과 치유를 주관하신 분인 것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홀로 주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만 인간의 생사화복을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력이 있지만 거역하는 자에게는 영원한 형벌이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둥병에 걸린 세속 문화의 중심지인 애굽에 살면서 마치 죄악의 문둥병에 걸린 사람들과 같이 신앙적으로 도덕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이끌어가도록 명령하실 때에 이끌어가는 방법이 품에 넣으라는 것입니다. 문둥병 걸린 손을 품에 넣어라. 문둥병 걸린 손을 닦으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털어버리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품 안에 넣으라고 말씀하실 때 품에 넣으니 문둥병이 치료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세는 죄악에 그리고 신앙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앙의 품으로, 가슴의 품으로 그들을 안고 광야를 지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나안 땅에 인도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문둥병 걸린 손이 품어야만 치유되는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품기를 원하십니다. 문제를 품고 슬픔을 품고 미움을 품고 원망을 품고 실패를 품고 믿음으로 품어야 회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던져버리고 외면하고 멸시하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품어야 해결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 원망과 불평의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의 세속 문화 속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가 가슴에 품고 갔을 때에 가나안으로 인도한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내 삶 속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일들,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일들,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들, 나에게 상처 준 일들, 이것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품어야 회복이 됩니다. 던져버리면 회복이 아니라, 잊어버리면 회복이 아니라 내가 품어야 회복이 됩니다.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갑니다. 그때 아버지가 탕자가 오는 것을 보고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춘지라. 목을 안으려면 품는 거죠. 재산 다 가지고 허랑방탕하고 마음대로 살았던 잃어버린 아들이었는데 그 아들이 돌아오니까 아버지는 달려가서 그를 품 안에 안습니다. 품 안에 안는 순간 잃어버린 아들이 아니라 회복된 아들이요. 품 안에 안는 순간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요. 품 안에 안는 순간 불효자가 아니라 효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약된 것, 문둥병과 같은 것은 멀리하고 격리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품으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문둥병과 같은 이 세상의 모든 제약을 주님 가슴에 품고 십자가 지심으로 인류 구원의 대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찬송가 이백오 장 가사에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겠네. 우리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악을 가슴에 품으시고 십자가 지셔서 우리를 하여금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 만들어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부르심 앞에 내 힘의 논리로 사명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뱀의 논리며 세상의 논리일 것입니다. 먼저 내 속에 있는 잘못된 막대기 같은 지팡이 같은 자화상을 던져버리고 하나님 말씀 온전한 헌신을 통해서 내 생각과 판단과 경험으로 믿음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성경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그대로 믿고 꼬리를 잡는 그 헌신 속에, 그리고 가까이 하고 싶지 않고 멀리하고 싶은 그 존재들, 그 문둥병과 같은 그 일들을 가슴에 품을 때에 새롭게 회복되는 역사를 주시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 문제를 피하지 말고 어려움을 내 가슴에 품고서 하나님 앞에 영광된 일들로 다가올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여러분 앞에 서셔서 부르신다면 여러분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습이 지팡이인 줄 아십니다. 생명 없는 막대기 같은 존재인 줄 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버리고 던져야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으니 지나온 과거의 모든 일들을 다 던져버리고 주 앞에서 새로운 존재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우리를 되고, 가까이 하고 싶지 않고 멀리하고 싶은 그 사건, 그 문제, 그 일, 그 사람 가슴에 품어야 회복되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 품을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기도해서 주 역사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시간 되어지길 바라면서 우리 한번 다 같이 통성으로 여러분의 기도가 귀에 들리도록 이 말씀이 기억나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한번 다 같이 통성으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모세에게 주님이 나타나셔서 그에게 네 손을 내밀어 그리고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말씀하시고, 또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그대 손을 품에 넣어봐라. 문둥병 걸린 그 손을 품에 넣었더니 하나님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살면서 마른 막대기 같은 존재로 느껴집니다. 힘의 논리 속에 나는 아무것도 없음을 느끼면서 초라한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습 속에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모습 이대로 쓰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막대기 같은 나의 존재를 주 앞에서 던져버릴 수 있는 용기가 있게 하시고, 그리고 새롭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품에 넣을 수 있게 하옵소서. 품에 넣을 수 있게 하옵소서. 문둥병 같은 사건, 문둥병 같은 존재, 문둥병 같은 기억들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지만, 그러나 품에 넣을 때 회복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품음으로 하나님 역사 있는 우리들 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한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찾아와 주시고 그에게 놀랍고 큰 사명을 주시기 전에 그가 가지고 있는 막대기 같은 메마른 생명력 없는 존재감, 자화상, 무기력하고 무능력하고 그리고 처절한 자기의 모습을 던져버리라고 말씀하시고, 온전한 헌신, 내 생각과 판단과 경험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꼬리를 잡겠다는 믿음과 헌신 속에 생명력 있는 일들을 감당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가슴에 품을 때의 문둥병이 휘어지고 깨끗해진 것처럼 문둥병과 같은 존재들이 우리 삶에 많이 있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사랑으로 소망으로 품을 때에 회복되는 것을 기억하고 주여 우리가 품을 수 있는 것을 품는 힘과 용기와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애굽에 내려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 주시.